안녕하십니까, 시골농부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고구마 밭에 왔습니다. 여기 텃밭에 어, 고구마 두 줄을 심어놨습니다. 음, 여름에는 이 고구마 순을 요리를 하려고 이렇게 밭에 왔는데, 어, 고구마 줄기에는 비타민씨하고 어, 루테인 성분하고 어, 항암 효과가 있는 성분이 많이 들었답니다. 나중에 고구마 줄기를 작업해서 이렇게 순 작업해서 어, 맛있게 어, 요리할 생각입니다. 저녁에 이렇게 버무려서 된장하고 고추장 버무려서 맛있게 비벼 먹을 생각입니다. 요리를 한번 어, 고구마 순을 어떻게, 저희도 딱 방법이 다 있거든요. 이렇게 어떻게 하면 어, 우에를 딱 뜯어가지고 지금은 수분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고구마가 잘 벗겨집니다. 이렇게 어, 저녁에 요리할 생각입니다. 이렇게 한번 너무 순이 많으니까 딱 이렇게 비워가지고, 순이 너무 많아요. 비워가지고 이렇게 지금 수분기가 많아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잘 까지네요. 이렇게 딱 이렇게 끝에를 잡고 하면 한 번 아니면 두 번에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어, 이렇게 달인들은 한 번에 이렇게 딱, 저 달인입니다. 달인이 아니구나. 딱 이렇게 한 번에 요리해 놓으면 진짜 맛있어요. 큰 거는 지금 수분기가 지금 많아가지고 지금 두 번 딱 쫙 두 번이 끝나요. 한 번 아니면 두 번. 딱 끝에 잡고 딱 이렇게 이러면 딱 됩니다. 설탕?
네.